안녕하세요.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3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브니엘입니다. 야곱의 생애는 축복을 쟁취하고자 하는 애쓴 생애였습니다. 복을 추구하는 데에 야곱처럼 철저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피나는 노력을 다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는 복을 추구한 사람의 표본입니다. 창세기 47장에 보면 야곱이 바로 앞에 섰을 때에 바로는 그에게 묻습니다. 네 연세가 얼마뇨? 야곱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었습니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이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야곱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아냈습니다. 야곱이 생각한 복의 개념은 물질이었습니다. 야곱은 부가 곧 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재산을 모으기 위하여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기 위해 열심히 일함으로 큰 부를 쌓습니다. 넉넉한 가정과 많은 자식, 수많은 종들과 가축을 거느리고 대가족의 추장이 되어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곱은 깨닫습니다. 화평이 복이라는 것을. 형 에서와 원수지고 하란에 와서 20년, 이제는 안정된 것 같은데 마음에는 아직도 기쁨이 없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원점으로 돌아가 형과 화목하기 전에는 진정한 행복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화평만이 복이라는 것을 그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야곱에겐 얍복나루가 있었습니다. 야곱은 얍복나루에 홀로 남았습니다. 아내들도 자녀들도 물질도 그에게 어떤 힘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미련도 소유욕도 버렸습니다. 모든 세속적인 것을 다 떨쳐버리고 오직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야곱은 진정한 고독한 순간에 홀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마침내 야곱의 마음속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증오가 용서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뀝니다. 두려워했던 마음이 이제는 존경하는 마음으로 바꾸어졌습니다.
20년 만에 형제가 만나는 그 화평의 시간, 이전에 야곱의 마음속에 먼저 화평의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야곱에겐 얍복나루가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바로 그 자리가 브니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복이라. 주님의 사랑 노래함이 행복이라. 주님 주신.